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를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의 땅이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어, 오늘 아, 어, 새벽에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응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것을 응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오늘도 야곱도 야곱이 어떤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또 야곱이 어, 이렇게 야곱이라는 별명 자체가 어, 속이는 자 아닙니까? 그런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어, 어떤 어, 두 가지 사항들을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사닥다리가 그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 게 뭐냐면 내, 나는 여호와다. 그리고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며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가 비록 야곱과 같이 그런 사람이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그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에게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그 키를 아는 자에게 하나님 오늘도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 성도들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도 그 사역을 하시기 전에 그것을 보았습니다. 야곱이 본 것을 그대로 보았습니다.
어, 믿음으로 우리도 그 축복이 오늘도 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보좌의 빛이, 보좌의 능력이, 보좌의 역사하심이 우리 현장 가운데 있어지는 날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주의 음성을 듣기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며 이삭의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죠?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습니까? 너는 복의 근원이야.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거야. 그 야구, 그 약속을 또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하고 계십니다. 너는 복이 될 것이고 너를 말미암아 너로 말미암아 네 자손들이 복을 받을 거야. 여러분, 근데 지금 야곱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시죠? 에서에게 쫓기는 상황이었습니다. 에서에게 도망치는 어, 사람이었습니다. 에서에게 지금 잡히면 죽을지도 모르는 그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야곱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정말 영적인 것을 체험한 것이죠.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면 괜찮아. 하나님이 지금 보좌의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시다면 괜찮은데 그것이 이때까지 안 믿어졌다니까요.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아니, 설마 그럴 리가, 그런 생각을 했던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증명하듯이 보여줍니다. 야곱에게 사닥다리를 보여주시면서 그 위로 오르락내리락한 천사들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함께했던 것처럼 이삭과 함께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할 거야. 내가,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하실 거야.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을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에 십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또 얘기하시거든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의 유업을 누가 받느냐? 아브라함의 그 유업을 어떤 사람이 받느냐? 그죠? 야곱의, 야, 아브라함의 그 약속하신 것을 어떤 사람에게 주느냐? 그죠? 바로 우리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그죠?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을 보니까 예수 믿는 너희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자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항상 결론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 믿는 너희가 바로 그죠? 예수 믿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을 자다. 오늘 그 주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예수 믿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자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을 지금 너를 통해서 진행해야 할 거야. 아브라함과 함께했던 것처럼, 이삭과 함께했던 것처럼, 야곱과 함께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할 거야. 그것을 어디에 대조해 볼 수 있습니까? 요셉에게도 할 수 있죠. 요셉은요, 얼마나 그 사실도 누렸는지 불신자가 요셉을 보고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사람이구나, 이렇게 봤다니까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누렸는지 불신자들이 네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분하구나, 충만하구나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오늘 우리가 그 은혜와 그 축복, 어, 예수 믿는 너희에게 주시는, 예수 믿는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축복을 오늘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그대로 어, 성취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응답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너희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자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너의 조부 아브라함, 이삭과 함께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축복이 그대로 야곱에게 성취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을 자인데 이 은혜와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 응답의 자리, 응답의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모든 흑암의 권세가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꺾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시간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 가서 그 믿음의 증거들이 나타날 때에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 응답의 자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 야곱에게 축복하신 그대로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 동일한 그 은혜가 적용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